경주에 사천왕사가 있다면 익산엔 제석사지. 제석사지는 전북 익산에 있는 백제의 절터 유적으로 왕궁리 유적에서 1km 남짓 떨어진 곳에 있다. 제석사와 관련된 기록으로는 7세기 중국에서 작성한 관세음응험기가 있는데, 이 문헌에는 무광왕이 익산 지역으로 천도한 뒤 제석정사를 지어 경영했다고 하였다.
제석사지에 왔습니다. 관세음 응험기에 따르면 무왕 40년 639년에 벼락으로 탑 하부 초석에 있는 사리장엄만 남고 모두 불타버렸다고, 그래서 다시 지었다고 합니다. 발굴조사에서 금당지, 목탑지, 회랑지, 중문지 등이 확인되었다. 북쪽 400m 지점에 제석사 화재 후 폐기물을 버렸던 유적이 있다. 거기에서 천부상, 악귀상 등 소조편, 벽체편, 흑돌편, 백제 기와편 등이 다량 출토되었다. 현재 국립익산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아까 봤던 거구나.
제석사 수미산 정상에 살면서 사천왕을 보내 인간을 돌보는 제석천. 힌두교에서는 전쟁과 번개의 신인드라라고 합니다. 왕실 사원인 제석사는 제석천의 공간이었겠죠? 제석사지 출토 소도상은 천부상, 악귀상, 승려상 등입니다. 원래 금당과 목탑에 봉안되어 있었으나 폐기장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천부상 두부, 익산 제석사지 근처 폐기장에서 수습한 소도상의 기능입니다. 머리카락은 위로 모아 뒤로 묶었고 코와 인중이 반듯합니다. 감은 듯 내리뜬 눈매와 미소 어린 입술이 단아합니다. 제석사 7층 목탑 안에 경배의 대상으로 봉안되었을 것입니다. 천부는 원래 인도 고대 신화에서는 천계의 신이었는데 불교에 편입되어 부처, 보살, 명왕 다음의 위상을 가졌습니다. 한편 일본 호류지 발롱스의 소도상과 비교하여 제석천상이나 범천상으로 보는 연구자도 있습니다. 악귀상 두부, 폐기장에서 출토되었다. 소도로 된 악귀상의 머리 부분이다. 악귀상은 눈꺼풀이 넓게 표현되었으며 무엇인가에 놀라 눈을 크게 뜨고 있다. 중앙부에는 짐승의 코처럼 벌어져 있으며 악다문 이빨과 함께 두꺼운 입술이 표현되어 있다. 수염이 얼굴을 뒤덮었으며 도톰한 뒷바퀴와 귓구멍이 사실적으로 드러나 있다. 내면에서 골조운이 확인된다.
악귀상은 사천왕 또는 신장에게 밟힌 악귀의 고통스러움과 일그러진 표정을 매우 실감나게 표현하였다. 사천왕과 신장은 을의 생명좌성링조 즉 악귀나 동물로 이루어진 대좌를 밟고 선 모습으로 표현되곤 한다. 불교 세계에서 사천왕은 제석천의 밑에서 인간 세계를 돌보는 존재다. 관세음응험기 백제무광왕조 639년 제석사의 화재와 재건을 기록. 제석사지 복원 모형 다시 세운 제석시입니다. 부여의 정림사지나 왕흥사지보다 큰 대형 사원이네요. 미륵사지를 제외한 백제에서 가장 큰 사원이었다고 합니다. 금당 건물도 미륵사지보다 크고 황룡사지와 비슷하네요.
최대 규모다. 1탑 1금당식 양식 중에서 최대 규모다. 아까 익산박물관에서 봤었던 유물들입니다. 제석사지 되게 오랜만에 와요. 그 전에 올 때, 그 전에 여기 왔을 때는 공사하고 있었어요. 네, 유적 정비 공사하고 있었고, 그래서 좀 노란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잔디가 다 입혀져 있네요. 스탬프 투어, 익산 스탬프 투어, 목탑터. 저게 이제 문지겠죠? 여기가 목탑터니까? 이 목탑이 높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도 지금 발굴 조사를 하나 보네.
아직도 하네, 발굴조사. 조사기관 국가유산진흥원 문화재보호재단에서 하는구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데인가 보네. 여기가 이 정도쯤 되나 보네. 이 정도쯤. 중문에서 옆으로 돌아가는 회랑인 것 같은데. 다시 목탑으로 돌아갑니다. 계단이 있네요. 올라가 볼 수 있도록. 그럼 또 올라가 봐야지. 옆에 또 소나무가.
절의 중심 건물인 목탑, 금당 등의 터를 조성하는 방식이 서로 비슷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 건물을 지을 땅을 상태에 따라 달리 파내어 기단의 기초를 단단하게 다진 다음 거듭하여 판축 기단을 높게 축조하는 방식이었다.
여기가 목탑이 있었던 데인데, 저기가 신주초석. 네. 네, 여기 이렇게 기둥이 쭉 올라가는 거죠. 목탑이니까 신주초석이 올라가고, 여기서부터 저긴데 뒤에는 금당지구, 저 뒤에는 강당지구, 저기 회랑이고 뭐 그런 거죠.
목탑지와 금당지 사이의 서쪽 공터에서는 크기와 조성 방식이 목탑지와 비슷한 방향 건물터가 새로 확인되면서 제석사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 새로운 단서로 쓰일 것으로 보이는데, 이 건물터와 목탑지의 네모설에서는 기단의 기초를 조성하기 위한 작업에 쓰인 것으로 보이는 지하 통로가 확인되기도 하였다.
그리고 저 뒤에서 유물이 지금 출토됐다는 거잖아요. 이쪽에는 제석사에서 출토된 여러 석재들을 모아놨네. 이런 거를 이렇게 VR 같은 걸로 복원하는 게, 여기는 실제로 복원을 안 하잖아요. 이제 뭐 이런 목탑 나온다고 다 복원할 수도 없고, 근데 VR로 복원하는 건 가능하니까 그런 걸 복원해가지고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하시겠죠 뭐. 그런 거 많이 하시던데 요새. 옛날에 10년 전에만 해도 그런 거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 해야 된다 막 그런 얘기 막 하고 다녔는데, 요새는 많이 하셔가지고, 예, 백제 유적지는 뭐 워낙 많이 하셔서, 예, 그런 얘기는 이제 별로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젠. 그래도 아쉬우니까 금당지 한번 가볼까요?
금당터에서 여기 암막새랑 수막새 같은 게 여기서 출토됐구나. 굉장히 큰 절이죠. 네, 큰 절터. 여기가 목탑이 있었고, 다 복원이 가능하죠. 저 앞에 중문이 있고, 여기 탑이 있고, 여기 이제 금당이 있고, 저 위에 강당이겠지 뭐. 자. 이런데 주변에 이렇게 집 하나 같은 거 사가지고 이렇게 뭐 문화재 체험 학습, 뭐 박물관 같은 거 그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도 제석사지도 이제 도로 그 문화재 안내도, 그러니까 도로 안내도 잘, 내비게이션 안내도 잘 안 돼서, 그쵸, 뭐 강당이지. 익산 미륵사지 강당터하고 뭐 비슷하다. 우자자자. 여기까지 회랑이 돌아갈 텐데. 요저저저저저. 승방. 아까 미륵사지도 승방이 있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승방이 남아있네. 여기죠, 승방터. 여기. 강당 뒤쪽으로 이렇게 승방이 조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석재 뭐 재밌는 거 눈에 띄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이 주변에 있는 집들은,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아무것도 안 올라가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영원히 그 넓은 경관을 보일 수 있는 데라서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이렇게 해놨네. 여기도 이제 발굴 조사를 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펜스를 이렇게 쳐놨겠지? 토지 매입한 다음에. 토지 매입은 다 하신 것 같은데, 여기 우물이 있었나 보네. 여기도 이제 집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 제석사지 때문에 회랑이 이렇게 돌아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회랑터에 지금 이렇게 펜스를 쳐놓고, 예, 언젠가 이제 조사하기 위해서. 그러네, 여기 회랑 돌아가네요. 저쪽에 회랑터 보이죠? 저 석축 다임에 회랑이 쭉 돌아가고 있죠. 자, 여기 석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종합정비 사업 저것도 있어. 종합정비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앞으로? 봅시다. 정비 조감도를 보면은 지금 제가 있는 데는 다 녹지로 다 만들고 사방에 다 녹지로 만드네요. 근데 전시관 계획은 없고 주차장 계획은 없지만 앞쪽에 지금 주차장 있잖아요. 거기 제가 차 댄데 거기가 지금 주차장 자리인 것 같아요. 주변 다 녹지로 만드는구나. 건물을 만들진 않고 저쪽에 저 갈색으로 돼 있는 저기가 뭐 있을라나? 왕궁지가 바로 옆에 있어서 왕궁리 유적, 일산 제석사지 출토 석재들, 문양이 있거나 그런 것들은 많이 옮겼나 본데 그냥 석재네, 말 그대로. 이게 절터 특히 이렇게 옛 고고학 흔적은 설명해 주지 않으면 사실 알 수가 없죠. 왜냐면 땅 위에는 뭐 나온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 설명을 꼭 해줘야 돼요. 예, 그래서 그 유산의 가치를 이제 알려야지. 아니면 왜 안 그러면 사람들이 왜 괜히 이런 데 막아놓고 우리 괴롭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거든요. 그래서 이 유산의 가치를 좀 널리 알리는 게 사실 고고학 유적은 되게 중요한데, 이제 문화재 활용 때문에 뭐 이런 게 중요성이 좀 제고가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이 고고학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 중요성을 잘 몰라요. 왜냐하면 그 발굴 예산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다시 말하면 먹고 사는 거랑 직접적인 관련이 없기 때문에, 예, 그런 쪽에 별로 관심이 부족하죠. 근데 앞으로 먹고 살 길은 이거밖에 없어요. 예, 고고학 유적 관리 활용하는 거. 왜냐하면 땅을 언제까지 팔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땅도 좁고 발굴할 때도 어지간히 했는데 나머지는 이제 국립기관에서 할 것 같은데 생각 잘 하셔야 될 거예요. 아무튼 제석사지 잘 봤습니다.